시월 십사일 법무법인 일로 라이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어려운 내용을 주셨어요. 오늘도 일단 라이브 상담 하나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전재판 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담이 들어온 게 참 이것도 재밌는 상담인데, 이제 이혼 사건 상담도 정말 많거든요. 정말, 정말 많은데 오늘 사건은 이혼 중에서도 이제 사기 결혼이다라고 주장을 <laughs> 하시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 신청드립니다. 작년 말에 결혼식을 올리고 올해 혼인신고는 몇 달 전에 했습니다. 혼인신고 후 자녀 계획이 있어 서로 건강검진을 받고 결과를 공유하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 남편이 저와 결혼을 하기 전부터 정신질환이 있어 약을 먹고 있었습니다. 자세한 병명은 따로 작성하지 않겠지만 이름만 들어도 사실 꺼려지고 약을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완치가 되는 정신질환도 아닙니다. 어, 정신병이라 뭘까요? 궁금하네. 남편을 다그쳐서 물어보니 가족력이 있다. 이게 유전병인가 보네요. 유전병. 이고 정신질환, 어, 정신질환 유전병이 뭐가 있을까? 또 이럴 때 유용한 게 또, 이럴 때 유용한 게 챗지피티죠. 이럴 때 한 번씩 써야 돼요. 가족력이 있는 유전병, 가족력이 있는 정신질환이 뭐가 있는지 알려줘. 근데 얘는 물어보면 꼭 어, 한글로 대답하네. 얘 영어로 대답할 때가 많은데 대표적인 걸 챗지피티가 설명을 해주네요. 대표적인 게 이제 조현병. 아, 조현병이 정신분열 같은 이게 병인가요? 양극성장애, 우울증. 아, 아, 아마 단순한 우울증은 아닐 것 같고, 불안장애 같은 경우도 우울증이랑 보통 같이 분류가 돼서 이거 두 개는 아닌 것 같고, 뭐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에이디에이치디, 자폐, 자폐 스펙트럼, 이것도 겉으로 티가 나니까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 뭐 이 정도일 것 같네요. 그래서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에 해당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 년도 안 만나고 결혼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그 긴 기간 동안 저를 속였다고, 속였다는 것도 화가 나고, 이제 시댁도 이런 병이 있다는 거를 다 알고 있었고 가족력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을 텐데 아무 말도 없었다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저는 자녀 생각이 확고하게 있는 사람이라서 만약에 이런 가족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다면 절대 이 사람과 결혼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남편과 이혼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인 쪽이 유책인 건 물론이고 이걸로 혹시 혼인 무효나 혼인 취소도 가능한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또 시댁 쪽에 위자료 청구가 가능한 사안인지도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올려주셨어요. 자, 이혼은 많이 나오는 주제죠. 이혼은 많이 나오는 주제예요. 근데 혼인의 무효 그리고 취소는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이제 이혼이랑 혼인의 무효랑 취소랑 뭐가 다르냐? 무효라는 거는 애초에 성립하지 않았다 라는 겁니다. 애초에 성립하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는 이렇게 드러나요. 그 애초에 그 가족관계 등록부에 그냥 말소가 돼서 흔적이 없어요. 그리고 취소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봤을 때 이제 취소 사유가 있다면 이제 혼인이 되지 않았던 것으로 다시 효과를 주는 거죠. 이 경우에는 어, 가족관계 등록부에 아마 취소가 됐다고 나올 거예요. 아마도 취소는 흔적이 남을 거예요. 취소는 흔적이 남을 거라서. 근데 다만 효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 음, 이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이거는 그 가족관계임을 전제로 한 법률관계가 모두 무효가 돼요. 네. 그러니까 음, 뭐가 있을까? 뭐 부부이기 때문에 뭐 공동의 채무를 지거나 이런 부분들도 무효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어, 다만 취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제삼자 보호 규정이 있어가지고 법률행위가 전체가 무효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혼 같은 경우에는 그 혼인 기간 동안은 법률행위가 유효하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거 무효냐 취소냐 이혼이냐, 이거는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럼 우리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어, 이혼의, 아니, 혼인의 취소 규정을 한번 볼까요? 취소 무효 규정을 한번 볼게요. 자, 혼인 무효는 민법 팔백십오 조에 있습니다. 혼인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무효로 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법정에 돼 있는 것만 무효로 할 수 있습니다. 당사자 간의 혼의가, 혼인의 합의가 없을 때 이건 뭘 의미하냐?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서명을 위조해가지고 그 혼인신고를 하거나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혼인의 요건이 이제 혼인신고랑 혼인의 의사의 합치가 있어야 되는 건데 이제 혼인 의사의 합치라는 그 요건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효로 봅니다. 그리고 팔백구 조 제일 항의 규정을 위반한 때, 이게 아마 그 근친혼이나 뭐 이런 거 규정해 놓은 것 같은데 이게 헌법불합치가 났을 거예요 아마. 보자. 음, 근친혼 금지구나. 팔백구 조가 근친혼 금지거든요. 근데 이 중에 아마 그 일부분이 아마 얼마 전에 헌법소원이 났을 겁니다. 어, 이게 우리나라는 근친혼 범위가 되게 넓거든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사촌간 결혼을 뭐 허용하고 이런 국가들도 있어서 이게 우리나라 법률이 조금 과하게 제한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아마 아, 궁금한데 한번 찾아볼까? 민법 제팔백구 조 위헌.
네. 법률신문 기사네요. 이천이십 년. 결론이 안 난 거고. 헌법 불합치 결정이.
아직은 합헌 결정이 났나요? 이게 좀 많이 나왔었는데 팔 촌 이내 혈족 사이 이 부분이 문제가 됐구나. 이 팔 촌 이내 혈족, 이게 뭐 사촌 포함이죠. 사촌 포함해가지고 팔 촌은 너무 뭐 최근 들어선 너무 먼 사이들인데 이런 사람들 간에 혼인을 금지하는 거는 위헌이다 라고 헌법소원을 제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합헌 결정이 계속 나오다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이제 헌법불합치 결정이 났어요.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시한으로 개정될 때까지 계속 적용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십이월 말까지 개정 입법하지 않으면 이 규정은 효력이 없습니다. 일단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교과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네, 뭐 비슷한 취지예요. 뭐 이런 사유에만 혼인 무효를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혼인 취소는 뭐냐? 혼인 취소 사유는 혼인 무효 사유를 제외하고 뭐 팔백칠 조, 팔백구 조, 팔백십 조 규정에 위반한 때, 라고 하는데 뭐가 있을까? 대표적으로 이게 있겠네요. 중혼의 금지. 배우자 있는 자는 다시 혼인하지 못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쵸? 뭐 일부 다처제가 허용되지 않는 나라니까. 근데 중혼이 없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아요. 이게 어떤 식으로 많냐면 그 외국에서 영주권 획득해가지고 들어오신 분들 있죠. 들어오신 분들 중에 이제 그 서류 위조해가지고 국내에서 혼인신고 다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니면 영주권을 취득할 목적으로 그렇게 혼인신고를 하거나, 그게 나중에 드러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드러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러면 그때 발생한 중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제적인 중혼이죠. 국제적 중혼 사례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국제적 중혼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거는 혼인의 취소 사유가 됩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족관계등록부에는 이제 취소라고 표기가 될 거고, 제삼자 보호 규정에 따라서 일정 법률 행위들은 보호받을 수도 있어요. 뭐 기타 뭐 사기 강박으로 혼인의 의사표시를 한 때 뭐 이런 케이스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실에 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혼인 당시 당사자 일방의 부부 생활을 계속할 수 없는 악질 기타 중대 사유가 있음을 알지 못한 때, 지금 상담 주신 분이 이 부분을 아마 주목을 하신 것 같아요. 나머지 지우고 이 부분을 한번 봅시다. 혼인 취소 사유. 혼인 당시 당사자 일방의 부부 생활을 계속할 수 없는 악질 기타 중대 사유 있음을 알지 못한 때, 악질 기타 중대 사유, 이게 뭐가 있을까? 이게 정신병력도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경계선을 어느 정도로 봐야 될지는 판례가 해석해준 것에 따라서 이제 근거를 두고 해야 될 텐데, 판례 기준들은 이런 게 있어요. 부부생활을 계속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 기준이죠. 사회통념상 당사자 일방이 혼인 전에 상대방에게 그러한 사유가 있음을 알았더라면 혼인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인정되는 경우, 예를 들어 성기능장애, 불임, 음, 성기능장애, 불임, 이 정도면 좀 큰 사유에 해당되죠. 그러나 이러한 사유가 혼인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혼인생활이라는 거는 뭐 부부관계나 뭐 양육, 뭐 경제활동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정신병력이 지금 당사자 일방이 모를 정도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아마 혼인 취소 사유에는 해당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도 혼인 취소 어려울 것이다. 그럼 아무것도 못하느냐? 그건 아니죠. 이제 이혼을 고려를 해보면 되죠. 재판상 이혼 사유가 뭐가 있냐면, 음, 배우자의 부정행위가 있을 때, 이 경우는 아니죠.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한 때, 이거는 뭐 생활비 안 주거나 그런 경우에요. 양육하지 않거나. 배우자 또는 그 직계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 이것도 아니죠. 자기의 직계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도 아니죠. 배우자의 생사가 삼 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한 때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사안은. 그럼 남은 게 이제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에 해당을 할 것이냐? 해당을 할까요? 이건 충분히 이 좀 구성하기에 따라서 좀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 만약에 당, 한, 당, 상대방이 이거 가지고 다투지 않는다 라고 하면 사실 웬만하면 받아들여지거든요. 왜냐면 재판이라는 게 그 법정되어 있는 거에 대한 그 요건을 증명하는 작업이기도 한데, 당사자 일방이 크게 다투지 않으면 보통 그 주장하는 쪽의 입장을 받아주는 경향이 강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음, 소송 기술적으로는 분명히 협의이혼 사유, 아, 재판상 이혼 사유에 해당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보자. 이런 판례가 있네요. 혼인 전에 발병한 조현병을 숨기고 혼인한 경우 이 혼인관계 파탄을 초래된 주된 원인으로 인정되어 재판상 이혼 사유에 해당한다. 근데 전제가 하나 있죠. 혼인관계 파탄을 초래한 주된 원인으로 인정된 경우에요. 단순히 이 사실만으로는 안 되고 상대방이 이걸로 인해서 뭐 상호 신뢰가 사라지고 그걸로 인해서 뭐 추가적인 갈등이 발생하고 더 이상 혼인을 지속하기 어려운 뭐 중대한 사유가 된다 라고 하면 혼인 네, 아, 이혼 사유로도 충분히 받아들여질 것 같습니다. 지금 웅밥새끼님께서 <laughs> 쌍방이 동의하면 그냥 무효나 취소 처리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혼인 무효나 취소 같은 경우에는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제삼자들의 법률 관계도 굉장히 좀 중요한 영향을 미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 단순히 그 둘이 동의를 한다고 해서 받아들여지지가 않고요. 그 법정된 요건에 엄격하게 부합하는지 여부를 법원에서 판단을 통해서 네, 확정 판결을 받아야 이제 혼인의 무효나 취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뭐 제가 혼인을 하고 나서 뭐 은행 가가지고 뭐 제 와이프의 재산이 이만큼 많기 때문에 그걸 뭐 담보인 것처럼 뭐 제시를 해서 신용도를 높여서 뭐 대출을 받아요. 그 다음에 그냥 혼인 취소를 해버린다라고 하면 뭐 제삼자인 은행은 그냥 새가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비단 은행뿐만 아니라 뭐 제삼자인 경우, 사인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일 거고. 예를 들어서 뭐 나- 남편이 뭐 돈이 재산이 뭐 수백억대 자산가다라고 해서 와이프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그것만 믿고 해줬는데 막 갑자기 혼인을 취소해버린다 이래버리면 이제 그 삼자는 큰일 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혼의 사유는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럼 추가적으로 이렇게 속인 어, 시댁 쪽도 위자료 청구가 가능하냐? 자, 위자료라는 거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배상이에요. 배상이고 이게 근거가 뭐냐면 따로 있지는 않고요. 민법상 그 불법행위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항상 주장하는, 아니 항상 등장하는 내용이죠, 이게. 민법 제칠백오십 조. 이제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위법행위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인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뭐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정신적 손해 라고 하는데 그 중에 정신적 손해가 보통 위자료를 의미를 합니다. 왜냐면 적극적 손해나 소극적 손해 같은 경우에는 입증이 가능한데 비해서 위자료는 주장해가지고 받아들여져야 이게 어느 정도의 재판 과정에서 그 기준을 가지고 받아들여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불법행위에 해당하느냐? 일단 고의로 속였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이혼 사유로 인정된다라고 하면 위자료가 같이 인정될 가능성이 커요. 근데 그 위자료라는 거는 상대방에 대한 거죠. 남편한테 대한 거예요. 위자료가 인정될 수 있다. 그러면 시댁 식구들 같은 경우에는 위자료가 인정될 것이냐 라고 봤을 때 이거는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시댁 식구들이 그 남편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속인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의뢰해 주신 분이 나는 정신병 있는 사람이랑은 결혼을 절대 못합니다. 혹시나 그런 사정이 있다면 미리 알려주세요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댁 식구들이 같이 그 공모를 해서 속였다 라고 하면 그거는 위자료 인정이 될 수도 있는데, 현실에서는 그런 정도까지의 케이스는 거의 없죠. 거의 없고, 만약에 그런 사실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증명하기가 되게 어렵고요. 그렇다고 하면 시댁 식구들에 대한 위자료 청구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요. 소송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걸 입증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 이 정도면 답변이 충분히 됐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혼인신고의 도장은 신중하게 찍으라고 하는 건가 보군요. 맞습니다. 혼인신고 도장 신중하게 찍으셔야 돼요. 그 젊은 나이에 혼인신고서에 도장 함부로 찍었다가 그 본인이 혼인신고 된 줄도 모르고 나중에 막 중혼이네 마네 해가지고 막 찾아와서 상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없을 것 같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상담은 이걸로 마치고, 그 저희 상담 신청 링크 올려드렸는데 그 라이브 때 그 상담 하나씩 선정해서 변호사가 상담해드리니까요. 신청 많이 해주시고, 상담료는 대한변호사협회 회칙에 따르면 상담료를 공짜로 받으면 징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담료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